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8장에 12절부터 20절입니다. 마태복음 18장에 12절부터 20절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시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공고하라. 만일 들으면 너가 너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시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목자의 심정입니다. 우리가 목자의 심정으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견디고 또 우리가 믿음을 생활하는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잘 기억하여 들어봅시다. 길 잃은 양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도 가나안 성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예배당에 나오지 않고 교회를 나오지 않고 거리에서 빙빙빙 돌고 나는 예수를 믿지만 교회는 안 나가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가나안 성도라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길 잃은 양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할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들을 다시 주님께로 이끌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그런 가나안 성도들을 다시 잘 믿어서 예배당에 나오게끔 우리가 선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한 말씀을 우리가 전해줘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서 기도와 찬양과 하나님의 기쁨을 영광을 돌릴 수 있게끔 우리의 책임입니다. 12절에 14절에 한번 볼까요? 다시 12절에 14절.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뜻이 아니니라 했잖아요. 우리에게는 선한 목자의 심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숫자대로 대하지 않습니다. 목자에게는 양 한 마리 한 마리는 대체 불가능한 존재지만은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소중한 자식과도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그러한 마음으로 품어주셨어요. 우리도 종종 길 잃은 양처럼 주님께로부터 멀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어느 어느 순간에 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께 이미 수많은 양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의 빈자리를 다른 누구로 채우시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자, 주님은 오늘도 우리 길 잃은 양을 찾고 계시고 있어요. 그들이 제자리로 돌아와서 회복되기를 바란다는 것이에요. 가나안 성도들이 빨리 찾아와야 돼요. 우리가 전도를 다시 해야 돼요. 복음을 다시 전해줘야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 계시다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니 속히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께 기쁜 영광 돌리라고 우리가 전해줘야 돼요. 우리 역시 주님과 같은 마음으로 방황하는 가나안 성도가 돌아오도록 우리는 힘쓰고 우리는 반드시 전도해야 할 의무입니다. 자, 15절 18절 한번 볼까요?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공고하라. 만일 들으면 너가 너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방황하던 성도들이 교회에 들어왔다고 해서 그의 영혼이 회복되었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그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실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진실하게. 교회만 나온다서 회복되었다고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범한 형제에게 권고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그가 가난한 성도가 진실로 회개할 수 있도록 도우라는 뜻입니다. 방황하는 형제들을 돕는다고 하면서 오히려 그 형제를 망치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돼요. 주님께서는 회개 없는 회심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경외심 없는 평안은 거짓일 뿐이랬어요. 자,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를 요되게 하고 스스로를 속이는 자기 기만에도 불과한다는 뜻입니다. 스스로 자기 속인다는 거죠. 자기 기만. 방황하는 성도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믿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는 진심을 다해서 우리가 지혜롭게 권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9절부터 20절 한번 읽어볼까요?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그들을 위하여 이루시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합심해서 간절한 기도를 한다 했어요. 합심해서 주님께서 두세 사람 중에 나도 같이 있다 했어요. 우리는 길 잃은 영혼이 돌아오기를 간절하게 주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기뻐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기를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해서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 잃은 영혼을 위해 두세 사람이 마음을 합해서 간절하게 기도할 때 매우 매우 기뻐하신다 했어요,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그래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이죠. 진심으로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마음을 합해 기도할 때 성령께서 반드시 역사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간절히 기도해서 우리는 그 길 잃은 영혼을 반드시 주님께로 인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길 잃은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일은 그 어떤 일보다도 아주 가치가 있고 핵심이 있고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이 바로 그 길입니다. 그것이 목자의 심령으로 간절한 기도를 드려서 주님이 역사하시도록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가 있겠습니다.